열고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.
빨리 들어가세요.
염색하시다가 다 아이고.
아, 염색을 하고 나오시면 어떡해.
머리 하고 가세요.
머리 하기는 해야 돼.
그러니까.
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수고하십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좋은 일 많이 하십시오.
오늘 뭐 단체로 머리 감는 날이세요?
뭐 여기
네.
염색하신 분 안 찍히게. 아, 예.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머리 색이 아주 잘 나왔어요.
걱정 많이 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
머리 예쁘게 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아, 이제 본인 찍어 돌려.
돌려서 지금.
이것도 기념사진이지 뭐.
어머나.
어이,
아우,
이 사진은 오래오래 보관하셔야겠다. <laughs>
영원히 남겠는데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얼굴색이 왜 이렇게 창백해 오늘?
그래요?
왜 창백해 보이세요? 추워서 그런가?
파운데이션 좀 하고.
아, 예.
고맙습니다.